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어김없이 예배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고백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옵시고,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며 살아가는 우리의 귀한 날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가 구하는 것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그 천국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상태로 우리가 오늘 살아가길 소망하오니 오늘의 만나 어김없이 내려주는 그 은혜 가운데 그 만나로 살아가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에 만나에 반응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행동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곳곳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오늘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경험한 천국을 많은 이들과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마태복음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어, 우리가 기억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그 선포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이렇게 확장되어져 가고 있음을 어, 성경이 마태복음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확장되어져 가는 그 섭리, 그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새 부대에 부어지는 그 새, 새 포도주의 비유로 어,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이렇게 부어짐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이, 이 사람의 영이 어, 존재하는 그 마음이라는 공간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변화를 받아서 죄 사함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 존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의 어, 섭리이고 원리이고 그 원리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원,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나라의 섭리대로 확장, 확장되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우리 인간의 연약함 가운데 찾아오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여인 두 명이 어, 등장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그 여인이 어, 내용이 섞여서 오늘 구 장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는 열두 살이 된 여자아이의 죽음에 대해서 어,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회당장 야이로라는 자의 어, 외동딸인 것입니다. 그가, 그녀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생명을 잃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너무나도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 인간들 인생사에서 슬픈 사연이 있다면 아마도 부모보다 이 자식이 먼저 세상을 떠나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죽음을 먼저 마주한 그 부모의 마음이 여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부모의 마음, 야이로의 마음 어떠했겠습니까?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마음 너무나도 괴로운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 딸의 아버지 회당장 어, 야이로가 방금 사랑하는 딸의 죽음을 맞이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는 견딜 수 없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 속에 한 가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존재라면, 예수라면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 것이라는 그 한 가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딸, 그 아이가 죽음을 맞이한 그 순간에 당장으로 분명히 경황이 없을 것인데 그는 즉시로 예수님께로 왔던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혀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라고 그때의 일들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회당장의 요청은 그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손만 얹히시면 죽었던 딸이 살아날 것이니 라고 자신과 함께 그 딸이 있는 곳으로, 죽음을 맞이한 그곳으로 가기를 간청했던 것입니다. 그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열두 살 된 딸이 죽음을 맞이한 그 장소로 가려고 이동하는 도중에 또 그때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딸 아이를 만나러 가는 도중에 또 다른 여인을 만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그 이동하는 예수님의 사이로, 무리 사이로 들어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살짝 만졌습니다.
겉옷 가를 만지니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녀는 왜 뜬금없이 예수님의 옷을 어, 만졌을까요? 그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이 왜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까요? 어, 그 답을 바로 이십일 절에 많은 말을 안 하고 성경은 바로 본질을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라고 어, 고백했던 것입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는가를 성경이 바로 말씀합니다. 성경이 증언하기로 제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라는 그 표현을 통해서 그녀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는가? 예수님을 통한 자신의 그 결핍, 어려움이 온전케 되어짐을 그런 마음이 그녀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라는 그 존재를 통하여서 자신이 구원을 받을 것을 믿는 믿음, 그 신뢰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이미 시작하면서 결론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둘의 공통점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것을 예수님께서 확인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그녀를 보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옷자락을 만나, 만져서 능력이 나갔던 것을 예수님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라고 성경이 증언을 합니다. 그를 보시고 라고 합니다. 그녀를 보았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물론 그녀의 모습을 이렇게 보았지만 역시나 예수님이 무엇을 보셨는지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딸아 안심하라 라고 했습니다. 안심, 그 마음에 관한 것, 심, 마음에 관한 것을 보셨던 것입니다. 너 마음을 편히 먹어라. 이제는 마음의 그 평안을 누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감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내 믿음이라고 표현하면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이 그녀의 것을 보았던 것, 무엇을 보았는가? 그녀의 마음에 존재하는 그 믿음을 보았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그냥 사람이 아닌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셨다라고 성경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영과 마음 가운데 존재하는 그 믿음이라는 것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일한 내용의 본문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무리 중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일로 누가 만졌고 또 그 여인을 찾아내는 일, 그렇게 여인이 예수 앞에 나와서 스스로 자신의 일들을 고백하고 그녀가 두려움과 기대로 예수님 앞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안심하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이 증언, 요 사이의 내용들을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많이 생략하고 바로 얘기했던 것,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지금 사람이 볼 수 없는 그 영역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그 존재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의 영역, 믿음의 영역을 보시는 것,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그리고 구원은 누가 할 수 있는가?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지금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 있다라고 다시 반복해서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마음의 상태를 성경이 말씀했습니다. 그녀의 믿음에 관하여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와 사람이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 연결고리는 무엇인가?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혈루증을 십이 년 동안 앓았던 여인, 어, 율법에 의하면 이 여자는 분명히 부정한 여자였습니다. 당연히 이 피를 쏟는 상태로는 이 공동체에 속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무려 십이 년 동안이나 그런 질병을 앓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녀는 십이 년 동안 이 공동체에 함께 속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공동체에 어, 생활할 수 없게 되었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상태, 부정한 상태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 늘 외로이 이렇게 질병을 겪으면서 누구와도 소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자신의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배제되어서 제외된 자로 그렇게 수십 년, 십이 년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여인이 마음에 딱 한 가지 마음을 가지고 품고 결단하여서 예수님이 회당장의 그 집으로 가려고 할 때 과감히 자신의 몸을 내던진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고 소리라도 지르면 무리 가운데서 제지를 당할까봐 조용히 그냥 옷자락만 만져도 자신을 구원할, 구원할 자가 예수님임을 그녀는 확, 확신했기에 자신의 처지와 자신의 상태를 초월하여서 그 무리 속으로 과감히 들어가서 옷자락을 과감히 손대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이 여자의 믿음이었다라고, 그것이 그 믿음 때문에 예수라는 존재와 자신이 연결되어졌다라고, 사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졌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역시나 그렇게 찾아온 그녀의 마음을 잘 아셨던 것입니다. 간파하셨고 감찰하셨던 것입니다. 그녀의 마음, 그 그녀의 고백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다 들여다보신 것입니다. 그녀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그 믿음 하나를 예수님은 영의 눈으로 그렇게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녀를 그 질병의 고통에서 억눌렸던 것에서 자유케 됨을, 그 천국을 경험케 하는 일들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녀의 존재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존재로 어, 만드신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공동체 한 일원으로 질병이 고쳐짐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자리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옮기신 것입니다. 그를 그녀를 이제 천국으로 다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그녀가 고-, 경험했다고 오늘 마태복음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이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라고, 그녀가 이렇게 몸의 변화를 경험했다고, 예수님의 통한 그 구원의 그 죄사함을 통해서 구원의 질병의 회복을 통해서 그녀가 경험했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몸으로 깨달았다 증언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즉시 경험한 것입니다. 그녀는 마음의 고백을 했을 뿐입니다. 나아가 손을 대는 것, 옷자락을 만지는 것, 예수의 존재를 확신했던 것입니다. 모든 자신의 처지를 뒤로하고 그렇게 다가갔던 것, 그런 믿음의 고백 가운데 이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 성경이 우리에게 다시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한 사람이 이 공동체에서 법에 의해 어떻게 보면 배제되었고 제외되었던 자였습니다. 법의 그 완성을 이루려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통해서 다시 그녀가 공동체 안으로 속하게 되는 이 법의 완성, 율법의 완성을 실제 이렇게 보여주시는 샘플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녀의 질병이 치유됨을 통해서 그녀가 다시 하나님의 공동체에 함께 속하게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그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것, 무게중심이 이 치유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게중심이 이 하나님의 공동체에 그녀가 다시 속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의 연결고리는 무엇이었는가? 무게중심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믿음 가운데 그녀가 믿음으로 반응했던 그의 마음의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녀의 삶을 지배한 것에 우리는 무게중심을 둬야 됩니다. 그것의 연결고리는 무엇이었는가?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인간이라는 마음 가운데 존재한 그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변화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 하나님 나라의 섭리를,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섭리를 오늘 이렇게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이것이 필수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그 무엇도 필요 없고 단 한 가지 이 믿음이라는 연결고리가 필수적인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혈루증을 알-, 앓았던 여인은 이렇게 고침을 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가던 길에 또 목적대로 또 가시게 됩니다. 그렇게 회당장의 딸을 만나러 가는 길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그리고는 이제는 열두 살의 딸이 죽어있는 그 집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 집이 어떤 집입니까? 바로 이 초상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들어가 보니 슬픔에 가득 찬 이들이 울며 피리를 불며 애곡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때 상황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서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예수님이 한마디 하셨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라고 하고, 그 이후에 그들의 반응, 거기 있던 자들의 반응, 그들이 비웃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가셔서 그냥 바로 고치셔도 되는데 어, 그, 그 딸 아이의 상태를 먼저 어, 진단하시고 보시고 감찰하시고 죽었던 자를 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반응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더 확실하게 대조적으로 그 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야이로의 반응과 이 초상집에 기다리고 있던 자들의 반응과는 전혀 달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핵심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야이로가 그 마음에 품었던 것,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에 예수님이 먼저 가셔서 그 딸아이가 잔다라고 표현했고 그들의 반응, 비웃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또 언급을 해주고, 이 상황에서 예수님, 이 성경의 말씀은 야이로의 그 반응, 먼저 찾아왔던 그 예, 어, 예수님을 찾아왔던 야이로의 마음의 무게 중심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눌 때 처음 어, 확인했던 그 야이로 회당장의 마음 어땠습니까? 그의 마음의 한켠에 품었던 것, 한 가지 마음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라면 죽었던 자도 살리실 것이라는, 예수님이라면이라는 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분이라면 죽은 자신의 딸도 살리실 분이다. 왜냐? 그 예수라는 존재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그의 믿음, 그 마음, 이것을 성경은 무게중심을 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그렇게 무게중심을 두었던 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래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인간이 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표현이 나옵니다. 소녀야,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굼이라는 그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것, 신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결국에는 하나님임을 증명한 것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임을 스스로 증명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인이라고 여기는 존재가 바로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내 주인, 내주하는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늘 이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하는데 그 이름으로 고백하는 존재가 하셨던 일이 바로 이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늘상 외치는 그 이름의 존재가 이 존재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일 가운데 절대 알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마태복음은 죽은 자가 살아난 일, 결국에는 어떻게 결과적으로 벌어지는가, 소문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라고 그 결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생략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히 신신당부했습니다. 아, 이런 일을 함부로 알리지 말라. 그런데 아, 예수님께서도 아셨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건 어, 어쩔 수 없는 일인 것을 이렇게 오늘 소문이 온 땅에 퍼졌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일, 온 땅에 퍼질 만한 사건임에 틀림없음을 성경이 다시 한번 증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사건은 그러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이었습니다. 사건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은 어디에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가? 바로 성경의 앞에 시작하면서 이, 이 단락을 시작하면서 야이로의 마음을 성경은 먼저 언급했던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결과가 그 딸아이가 죽음에서 살아나게 되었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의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라는 성경의 증언, 그녀의 마음이 이 무게중심을, 그의 혈루증을 멈추게 했던 것이다 라고, 그 결과를 맞이했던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 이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고 전하는 것이고, 이렇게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누가 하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통해서만 이 사람들이 회복이 되어지고 온전케 되어지고 결국엔 죄사함으로 연결되어져서 믿음이라는 것과 연결되어져서 그 천국에 속할 수 있게 된다라고 끊임없이 그 하나님 나라의 섭리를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어, 일찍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선포에 우리가 반응할 수 있고 하나님과 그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 유일한 한 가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주인으로, 예수를 왕으로 믿는 그 마음의 결단만이 우리의 삶의 변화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그 근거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 여러분은 이제 이 예배 후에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청지기로, 대리자로 살아가게 될 텐데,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먼저 채워져야, 뭐 하나님과의 어떤 것이 연결되어져야 이 청지기로 대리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가, 어떤 우리의 탁월한 능력, 그것은 부수적인, 부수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우리를 사용하신다라고 결국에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계속 반복되어서 마, 마태복음에 나오는 것입니다. 야이로가 야이로의 마음 가운데 그게 나타났고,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가운데 나타났고, 그 앞서는 세리 마태의 마음 가운데 나타, 나타났던 것이고, 그 앞서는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나타났던 것이고, 성경은 계속 반복해서 무엇을 말하는지 분명하게 우리가 잘 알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환경을, 우리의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그것은 바로 그 믿음, 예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다라고 오늘 마태복음이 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여러분의 그 마음 하나를 오늘 어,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그것을 보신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으니 여러분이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오늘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형편 가운데 천국을 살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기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 딱 연결될, 연결되어질 수 있는 것, 그것은 그 무엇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니고 단 하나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그 믿음이라고 성경이 깨닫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이 믿음으로 반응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풍성히 열매 맺는 우리의 오늘 인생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그 기도 제목 변화입니다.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주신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붙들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그 치유와 회복을 구하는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사모님이 퇴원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잘 또 퇴원하셔서 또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좋은 결과 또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어, 작년에 계획했던, 연말에 계획했던 일들은 이제 구체적으로 곧 할 텐데 전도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많은 이들이 이곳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이제 옥상에 예, 풋살장, 다목적 풋살장을 만들게 될 텐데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하나하나 섭리 가운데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많은 분들이 개인적으로 몰래 몰래 저, 저를 찾아와 주셔서 많이 돕겠다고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섭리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이렇게 매일 이렇게 같이 함께 예배 가운데 하시는 이 두 분이 있는데 또 잠깐의 대화를 나눴었는데 또 이렇게 우리 다 같은 침례교 또 어, 우리 또 가족입니다. 멀지 않, 멀지 않은 곳인데 새벽에 가시기가 좀 어려워서 춥고 해서 이렇게 같이 하는데 인사도 먼저 오셔서 나눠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뭐 기도 제목 있으면 알려주시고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도 함께 이 두 이 성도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어지는지 그 실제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천국을 누리며 오늘 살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